23년 어느 봄날 아름답고 풍성하게 리갈 제라늄들이 피었습니다. 리갈 제라늄은 봄에만 이렇게 화려한 전성기가 있습니다. 옥상에서는 4월에서 6월까지는 예쁘게 피었다가 그 후엔 꽃이 점차 사라지고 초록 잎만 무성해졌어요. 더운 여름부터는 누런 잎들이 생겨나고 햇빛이 좋아도 삐죽삐죽 잎들이 올라와서 미어졌습니다. 가지치기는 꽃이 지고 일찍 해줘도 되지만 저는 시든 꽃만 잘라주었습니다. 장마 오기 전까지 계속 꽃 피우던 엔젤 오렌지가 지금은 이렇게 되었습니다. 죽은 가지들을 먼저 잘라주고요. 그 다음 늘어진 가지들을 짧게 잘라줍니다. 아이스 오렌지는 일주일 전 먼저 가지치기를 해주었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자른 후에 다시 예뻐지고 있네요. 작은 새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작은 새순이라서 잘 안 보일 수 있어요. 다른 리갈 제라들도 다 잘라줘야겠지요. 이런 모습의 제라늄들이었는데요. 지금은 키가 커지고 휑하게 가지만 보입니다. 가끔 꽃은 한두 송이씩 보여줬어요. 이제 안으로 들여야 하니 짧게 잘라주려고 하는데요. 가지가 들쑥날쑥하니 많이 미어졌습니다. 작년에도 짧게 많이 잘라줬었는데요. 새순들이 잘 나왔었어요. 이렇게 잘라줘도 새순이 잘 나옵니다. 가지치기 할 때 잎 한두 장만 남겨두면 새순이 좀 더 빠르게 나오는데요. 잎을 하나도 안 남겨주셔도 괜찮아요. 이 줄기 좀 보세요. 축 늘어진 게 이대로 꽃이 핀다면 정말 안 이쁠 것 같아요. 리갈 제라늄은 외목대로 키우기가 좋은데요. 목질화가 잘 되기 때문에 아래 줄기만 다듬으면서 키우면 됩니다.
칸타기들은 다들 이런 식으로 자라요. 버뮤다나 아리스토 시리즈처럼 크질 않고요. 곁가지들이 얇게 계속 나오니 수형 잡기가 애매하네요. 외목대로도 키워보고 싶은데 수형을 잘 못 잡아줬어요. 그냥 풍성하게 꽃피라고 기린만 잘라줘야겠습니다. 이발을 해주고 나니 깔끔해졌는데요. 가지치기 할 때는 꽃핀 모습을 상상하면서 마음대로 자르시면 됩니다. 가지치기 하며 나온 줄기는 삽목을 하시면 되는데요. 저도 예쁜 것만 몇 개 삽목을 해줄 거예요. 자리가 비좁으니 모체 옆에 꽂아줍니다. 이렇게 꽂아주고 물만 마르지 않게 잘 주면 돼요. 오늘은 이렇게 리갈 제라늄들 가지치기를 해보았습니다. 10월부터는요, 아무 곳이나 잘라줘도 새순이 잘 나와요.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자르세요. 지금부터는 계속 순집기를 해줘야 꽃이 많이 핍니다. 저도 지금부터 12월까지는 계속 순집기를 해줄 거예요. 순집기가 끝나면 겨울 동안은 저온 처리를 해줄 거고요. 리갈제라늄 꽃 많이 피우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전 영상을 봐주세요. 가지치기를 안 하실 거라면 순집기만 해주셔도 됩니다. 리갈 제라늄은 추워져서 꽃은 없지만 겨울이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. 12월까지 열심히 순집기를 해서 풍성하고 멋진 제라늄을 만들어 보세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